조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전기차 핵심 부품인 배터리 원료를 미국 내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이십팔억 달러를 투자한다는데요. 이러한 대규모 투자는 한국을 경제 전략적 파트너로서 한국과의 협력 관계를 더욱 긴밀히 유지하겠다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배터리 원료 대규모 투자가 한국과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안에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아이알에이는 팔월 십육일 발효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인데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해온 더 나은 재건 법안을 수정한 것이죠. 비비비 법안은 약 삼조 오천억 달러 재원이 투입되는 구조였지만 지출 규모에 대한 반대로 의회 통과가 어려웠습니다. 그 결과 아이알에이의 재원 규모는 결국 총 칠천사백억 달러로 축소되어 발효가 된 것인데요. 이러한 아이알에이의 내용 중 가장 이슈가 되는 것이 바로 전기차 보조금 지급 정책에 관한 내용입니다. 전기자동차 생산 기업의 경우 탑재 배터리의 광물 및 부품 비율 요건뿐 아니라 최종 조립 요건까지 고려하여야 하므로 현재 생산 구조로는 아이알에이의 세액 공제 관련 수혜 조건 대상으로 선정되기 어려울 수 있어 엄청난 이슈가 됐었죠. 배터리 생산 기업의 경우에 미국 내 상당 비율의 부품 조달이 가능하다며 일견 수혜 대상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였지만 우리 외국 기업에 조달된 광물이나 부품이 조금이라도 존재하는 경우는 세액 공제 지급 대상에서 처음부터 제외되기 때문에 중국산 광물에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는 우리 배터리 기업들에게는 큰 악재로서 작용한다며 우려가 컸었는데요. 이러한 변화에 국내 대표 배터리 생산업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호주로부터 천연 흑연 공급과 관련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죠. 이러한 미국의 행보에 한국을 더 이상 중요한 파트너로 인식하지 않겠다는 우려가 굉장히 높았었는데요. 하지만 백악관이 십구일에 발표한 미국산 배터리 원료 이니셔티브의 내용을 살펴보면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이번 구상은 미국의 배터리 독립에 초점에 맞춰 네 개의 주요 배터리 원료 생산 확충안을 제시했는데요. 우선 보조금 중 일 차분으로 이십팔억 달러를 앨라배마, 조지아, 켄터키 등 열두 개 주의 스무 개 배터리 기업에 지급하고 보조금 수혜 기업들은 매칭 방식으로 투자금을 더해 구십억 달러를 리튬, 흑연 등의 개발 생산에 투입한다고 합니다. 또한 백악관은 보조금 수혜 기업과 함께 미국의 새로운 배터리 생산 시설을 건설해 전기차에 공급할 리튬 생산 기반을 마련하여 연간 전기차 이백만 대, 배터리용 리튬과 전기차 백이십만 대, 배터리용 흑연 등을 미국 내에서 확보한다는 목표라고 하죠. 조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날 핵심 광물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미국산 배터리 원료 구상도 발표했는데요. 글로벌 인프라 투자 파트너십을 통해 한국 등 동맹과 손잡고 핵심 광물 공급망과 에너지 안보 강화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백악관이 배터리 소재 보조금 기업으로 선정한 스무 개 업체 중 국내 배터리 생산에 소재를 공급하는 기업이 포함됐는데요.
대표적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천연 흑연 공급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한 호주의 실아가 있던 것이었습니다. 아프리카 모잠비크에 소유한 광산을 운영 중인 실아는 내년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생산 공장을 설립해 운영할 계획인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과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양산하는 천연 흑연 이천 톤 공급을 시작으로 협력 규모를 확대하기로 했죠. 또한 실아는 고에너지 밀도 전기차 배터리를 개발하는 에스케이온과도 천연 흑연 공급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면밀히 살펴보면 결국 미국의 중요한 동맹국인 한국과 함께 배터리 생산에서 중국 의존도를 줄여 나간다는 계획인데요. 사실상 탈중국 행보가 빨라지는 가운데 해외 광물 기업들과의 업무 협약을 미국이 주선해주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 이미 한국 배터리 생산 기업들과 사업적 관계가 깊은 실아와 앨버말 같은 기업들의 보조금 대상으로 집어넣은 것은 한국과의 관계를 더욱 긴밀하게 구축하고 싶다는 내용으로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한국을 주요 경제 전략 파트너로 인식한 만큼 앞으로 서로에게 이득이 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